오는 구일 제십구 회 부산 불꽃축제가 광안리 해수욕장과 동백섬, 이기대 해상 일원에서 펼쳐지는데요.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 것으로 예상되면서 부산시는 바짝 긴장하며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부산 광안리 해변의 대표 상징물인 갈대로 엮은 파라솔. 부산 불꽃축제 때 시야 확보를 위해 모두 치워져 빈 기둥만 꽂혀 있습니다. 해변에 설치됐던 시설물들도 안전을 위해 하나둘 철거되고 있습니다. 구일 치러질 부산 불꽃축제를 앞두고 안전관리 체계가 본격 가동됐습니다. 지난해부터 관할구에서 부산시로 안전관리 계획 심의기구를 조정해 안전계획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부산 불꽃축제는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밤하늘을 수놓을 나이아가라, 컬러 이과수 등 초대형 불꽃을 보기 위해 매년 칠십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방문합니다. 부산시는 시민 안전을 위해 다소 과도하다고 할 만큼 안전관리에 나설 계획입니다.
합동점검단 외에도 각 그 관할구, 또 경찰청 유관기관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한 오십여 명 정도에서 각 그 관람 어, 위험 지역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관람 구역이라든지 예, 그 어떤 그 점검 범위를 정해서.
이에 앞서 광안리 민락 수변공원에서는 이일부터 민락 루체 페스타 빛축제가 열립니다. 민락 수변공원 산책로 일 게이트부터 오 게이트 사이 사백 미터 구간에 걸쳐 스토리텔링형 빛 조형물이 불을 밝힐 예정입니다. 부산 불꽃축제 빛축제까지 올해 광안리를 찾는 방문객들이 더 늘 것으로 보여 철저한 시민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채널 비티비.